아버지, 이른 아침 주님 전에 나와 주님 찬송하며 예배하며 또한 말씀 안에서 참된 은혜를 누리고 돌아가고자 하는 자녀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더불어 이 땅을 살아가야 할 목적과 이유를 발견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은혜 안에 주님의 기도 제목 가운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들 되도록 이 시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에 도착했을 때 야고보와 장로들을 만나 자신이 행한 선교 사역을 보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가운데서 행하신 일들을 들었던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죠. 그러나 동시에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바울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모세의 율법을 버리라고 가르쳤다는 잘못된 소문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음을 가르쳤지만 동시에 유대인의 전통을 무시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 자신을 낮추었죠. 그래서 그는 야고보와 장로들의 권면을 받아 서원자들과 함께 결례를 행함으로써 오해를 불식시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는 복음을 위한 겸손한 순종이자 교회를 세우려는 바울의 희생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바울에 대한 오해가, 왜곡된 오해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바울이 그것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바울을 향한 오해와 왜곡된 소문을 보십시오. 20절 21절입니다. 저희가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에 열심 있는 자라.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하지 말고 또 규모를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저희가 들었도다. 바울이 이제 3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장소, 마지막이었던 다시 예루살렘으로 드디어 도착을 한 것이죠. 이제 도착을 해서 예루살렘에 있었던 장로들과 형제들에게 그간 자신의 사역적인 내용들에 대해 이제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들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죠. 바울의 사역이라고 했던 것은 아시아에서의 사역과 두란노 서원에서의 사역과 그리고 표적과 기적이 있었으며 수만 명이 복음 전도로 말미암아 발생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영광스럽게 선포되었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듣고 장로들과 성도들은 아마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바울에 대한 잘못된 오해가 부정적인 소문도 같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바울의 사역에 의하여 그 사역의 아름다운 결실들, 그리고 사역의 과정 속에 있었던 놀라운 일들에 대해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있었던 반면에 그렇지 않은 자들도 있었다. 그래서 바울 사도의 일면만을 보고 그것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왜곡한 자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이 부분에 대하여서 이제 장로들, 예루살렘의 장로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해서 바울 사도의 그 사역이 이 유대인 개종자들, 유대인이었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자들이 자꾸 오해를 하니까 그들에게 가지고 있던 그 오해를 불식시켜주기 위하여 바울 사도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이제 장로들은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바울에게 얘기해 주는데요. 이들은 바로 예루살렘 교회 안에 있었던 수많은 유대인 가운데 개종한 자들, 그들이 이 바울 사도의 복음 사역의 그 내용에 대하여서 문제 제기를 했고, 그리고 오해를 했던 것이죠. 그 오해의 내용은 뭐냐면 율법 준수를 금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율법 준수를 금한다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 개종자들은 어떻죠? 여전히 율법 준수를 중요하게 여기죠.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루살렘 공의회 때도 갈등이 그래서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 그 교회에서 이방인으로 개종한 자들이 있었고 유대인으로 개종한 자들이 있었는데 서로 살아왔던 배경이 다르죠. 살아왔던 배경이 달라서 기독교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가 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지 못했던 이유가 유대인들이었다가 개종한 자들이 마치 적통과 같은 자신들의 권리를 이방인이었다가 개종한 자들에게 자꾸 관철시키려고 하니까, 이방인들이었다가 개종한 자들은 율법에서의 그 자유함 가운데 율법 의식, 율법 준수 자체를 안 했던 자들이지 않습니까? 안 했던 자들이고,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서 큰 관심도 없고요. 근데 유대인이었다가 개종한 자들은 율법 의식, 율법 준수, 모세의 율법 의식, 그리고 할례, 이와 같은 것들이 평생 조상대대로 해왔던 것이고, 그와 같은 것들 가운데에서 이제 교훈을 얻고 율법 의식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의 보탬이 된다라고 하는 그릇된 구원 의식까지 가지고 있었으니, 그러니 이 문제를 자꾸 관철시키려고 하니까 이것이 탈이 났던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유대인이었다가 개종한 자들이 바울 사도에 대하여서 잘못된 해석을, 잘못된 소문을 가지고 온 것이 바울 사도가 그 할례를 아예 하지 말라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를 하지 말라 그랬다는 것이고 율법 준수에 대하여서 곡해해야 했던 것이죠. 근데 사실 바울 사도가 할례를 아예 하지 말라고 한 것은 아니죠. 디모데 같은 경우도 이제 유대인들을 돌이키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유대인들의 입장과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디모데에게 할례를 권하였고 할례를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들은 많이 오해를 했던 것이 분명할 것입니다. 이들은 왜 이렇게 율법 준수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인가? 그것은 그렇다면 그 당시 기독교 분위기 안에서 바울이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완전히 금해야 되고 완전히 탄압해야 되고 정말로 율법 준수를 하는 것에 대하여서 잘못된 것이 맞으니까 딱 잘라가지고 그들을 호되게 책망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었을까요? 최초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리스도인들은 한 120명밖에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인들의 수가 예루살렘 전역에, 그리고 그 이후에도 아주 상당히 커져서 아시아나 그 이제 유럽에도 그렇고요. 다 합치면 수만 명이 넘었던 것 같죠. 20절 하반절에 보면 수만 명이 이제 믿는 자들이 되었다. 거기에는 유대인들이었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자들이 주류였기 때문에 사실 그들은 대부분 율법에 열심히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동시에 여전히 율법 준수를 소중히 지키는 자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대다수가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 대하여서 그들이 옛 습성을 가진 것에 대하여 무조건적으로 다 금지하고 막아서고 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현실적인 부분에서 실체가 왔는데도 여전히 그림자를 좋아하고 연연해하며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시려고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여전히 종의 멍에를 메고 있는 그것은 그들의 큰 연약함이자 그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분명히 믿음의 정도는 아닙니다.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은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이것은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하다. 율법 의식을 통하여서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옛 습성은 버려져야 되는 것이 맞으나 이것이 과정이라는 것이죠. 과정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대화가 필요하고 이들에게 설득이 필요하고 이들에게 과거 자신들이 가졌던 그 습성들에 대하여서 유대적 관습과 율법을 버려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에 대하여서 완전히 배제하고 완전히 잘못됐다고 하고 완전히 그들을 교회 밖으로 내쳐야 하는 그런 입장으로까지 사도들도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죠. 그래서 사도들도 개종한 유대인들이 할례와 의식을 여전히 행하고 있지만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하지 않고 단지 자신의 습관으로 지키고 있을 때에는 그들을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부인하거나 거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가지게 되면 점점 점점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오직 그리스도 말미암는 믿음으로만 나아가는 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릇된 것들을 버리는 것이 있게 될 것이니, 그들이 율법에 대하여 열심을 가진 것은 그들의 연약함을 어느 정도 용납한다면 충분히 그들의 선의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유일한 법칙이라고 주장하거나 이것만 믿어야 된다라고 관철시키고 다른 사람이 행하고 있는 본질 안에서의 다양함, 자유함을 무조건 거절하거나 비난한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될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오해를 받았죠. 오해를 받은 거. 21절 하반절에 유대인들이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바울 사도가 이렇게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모세를 배반하고 이들에게 할례를 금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사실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들이 율법 준수하는 것을 존중해줬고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하고 이방인들이 지혜를 구한다라고 했을 때 바울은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유대인들과 같이 살고 이방인들과 같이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대인들의 율법 준수와 할례 행하는 것에 대해 그것 자체가 아직 구습성, 옛 습성이 남아있지만 그것 자체가 부정적이고 나쁜 것이라고 하면서 그것을 배제하거나 그들에 대하여서 책망하거나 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오해였다. 그 대신 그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서, 율법에 대하여서, 이 행위에 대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이것만 맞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다. 바울은 아마도 이렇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완전히 금했다라고 바울을 오해하도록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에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 교회 안에 옛 전통, 교회 안에 옛 전통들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가 꾸준히 가지고 왔던 옛 전통들, 그리고 이것만이 진리라고 여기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 예를 들자면 이제 우리가 그 말씀 보존 학회라고 있습니다. 말씀 보존 학회라 해가지고 그들이 킹 제임스 성경만이 바르게 번역된 성경이고 그것만 성경이다 라고 얘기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사실 번역 가운데에서 킹 제임스 버전이 번역으로서 가장 좋은 버전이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사실을 알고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잘못됐죠? 그 말씀 보존 학회나 킹 제임스 버전만 맞다라고 하는 자들은 아예 개역 한글도 잘못된 것이고 개역 개정뿐만 아니라 모든 지금 킹 제임스 버전 외에 번역된 성경들을 아예 성경으로 취급까지 하지 않아 버리는, 자기들 것만 맞다라고 하게 됨으로써 다른 것들에 대한 진리 안에서의 다양함까지 완전히 왜곡하고 금하였다라고 하여서 그들을 그릇된 것으로 치부하는 것은 옳은 주장이 아닌 것이죠. 자신의 고집적인 확고한 주장으로 다른 진리 안에서의 다양성과 자유함을 폄훼하는 주장은 참으로 곤란한 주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향한 이런 오해와 왜곡된 소문들이 있었다. 그렇다면 여기에 교회를 세우기 위한, 둘째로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한 지혜로운 권면을 보라. 어떻게 지혜롭게 이 부분들을 헤쳐나가는가 보겠습니다. 22절에 그러면 어찌할꼬 저희가 필연 그대에 온 것을 들으리니. 그래서 장로들은 바울 사도에게 잘못된 오해를 풀기 위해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온 김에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가 율법과 유대교 관습을 존중하고 지킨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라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그에 대한 유대인들의 비방이 거짓된 것이고 그가 사람들에게 모세를 버리고 유대교의 관습을 지키지 말라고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자. 이렇게 바울 사도에게 제안을 한 것이죠.
이렇게 한 이유는 아마도 장로들은 먼저 바울을 위해서 그렇게 제안을 했을 것입니다. 바울의 명성이 아무것도 아닌 앞에 의해 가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교회에 유익한 참 목자의 사역이 가로막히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바울 사역이 가로막히지 않게 위하여, 그리고 유대인들 입장에서도 한 참된 목자, 선한 목자인 바울 사역의 복음 전도를 받아들이는 게 유익한데 이렇게 오해가 생겨버리면 그 성도들에게도 유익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유대인들의 관습 행함을 바울 사도가 친히 따라주면서 오해를 종식시켜주자. 이렇게 장로들이 바울에게 그렇게 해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제안을 한 것이죠. 장로들의 구체적인 제안을 봐보십시오. 그러면 23절 24절에 우리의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저희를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저희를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게 대하여 들은 것이 헛된 것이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장로들은 서원한 자들과 결례에 참여해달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여, 유대인들이면서 개종한 자들이 지금 당신의 복음 사역에 대해 오해하지 않게 바울 사도 당신께서 유대인들의 그 결례, 정결 예식이죠. 정결 예식에 같이 참여해 주십시오. 그러면 유대인들이 진짜 바울 사도가 유대인들이 가졌던 율법 준수에 대해서 금하라고 했던 것이 우리가 잘못 생각했던 거였네? 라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라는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 중에는 하나님 앞에 특별히 서원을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규례 가운데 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실인의 서원 같은 경우도 그들이 하죠. 그래서 어떤 기간 가운데 나실인 서약을 함으로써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소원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죠. 포도주나 독주를 금하고 머리를 자르지 않는다던가 이런 서약들을 했던 거예요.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다던가 이런 서약을 하는 것입니다. 조건을 내걸고. 그래서 여기 4명의 서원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 4명의 서원자들이 이제 서원한 기간을 마치고 결례, 정결 예식을 행하며 머리를 깎아야 했는데 그 과정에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서원자들과 함께 정결 예식에 참여해달라라고 장로들이 제안을 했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 서원자들이 제사를 드릴 때 비용이 상당히 컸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사를 드릴 때 비용이 컸는데 이 비용을 누군가가 내주면 굉장히 유익하겠죠. 그 사람에 대한 신뢰를 가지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 사도에게 이 내용을 직접 비용을 대신 내주고 그리고 결례, 이 정결 예식에도 이 네 명의 서원자들과 동참해 주십시오. 이것이 상징적으로 그렇게 바울 사도가 했다라고 하는 소문이 나고 사람들이 그것을 보게 되면, 아, 바울이 율법을 버리지 않았구나. 아, 그에 대한 소문이 사실이 아니구나라고 사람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증명을 장로들이 요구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세우는 일에는 단순히 진리만 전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지혜와 배려가 필요할 것입니다. 때로는 복음의 본질과 상관없는 문제 때문에 성도들 사이에서 갈등이, 걸림돌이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럴 때 바울처럼 내 권리와 자유를 다 잠시 내려놓고 오해를 풀기 위해 희생하는 것이 교회를 세우는 길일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또 교회의 유익을 위해 내가 조금 손해보고 내가 조금 불편을 감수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진리를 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교회를 지키는 행동인 것입니다. 사소한 오해가 복음 전파를 가로막지 않도록 성도의 덕을 세우기 위해 우리는 언제든지 내가 내 주장을 굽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양보하고 낮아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자기 주장을 끝까지 관철시키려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 때문에 그 자유를 내려놓을 줄 아는 자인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듯이 우리도 교회를 세우는 일 앞에서는 내 자존심과 내 권리를 내려놓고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 바울이 보여줬던 모본은 우리 모든 신자들이 교회 생활하면서 갖춰야 하는 자세일 것입니다. 권리가 있고 권한이 있을 때 내 권리와 권한을 내려놓는 것은 참 어려울 것입니다. 그거는 교회 직분자들이 다 그럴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먼저 합정동 교회 주인으로서 먼저 된 직분자로서 있을 때, 새 가족이 왔을 때, 아주 비단 아주 간단한 이야기겠죠. 새 가족들이 왔을 때 식당에 밥을 먹는데 줄이 길단 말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새 가족의 밥을 먼저 타다가 같이 이렇게 교제를 해줄 수도 있고, 새 가족이 왔는데 이렇게 좀 뻘쭘하겠죠. 식사 자리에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고 있을 때 아무도 말도 안 시켜주고 밥 먹으려고 하는데 어디에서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고, 근데 이제 먼저 된 교인들이 다 자기 권리를 주장하면서 딱 줄 쓴 대로 탁탁탁탁 뒷사람들 생각하지 않고 자기 것만 먹고 자기 자리에서 먹고 멀뚱멀뚱하게 새 가족이 불편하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그렇지 않죠, 보통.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우리의 자유를 조금 내려놓고 이렇게 좀 존중할 수 있는 이런 토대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사소한 것을 우리가 얘기하자면 복음이 조금 더 원활하고 복음이 조금 더 잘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면 내 자유를, 내 권한을, 내 권리를 조금 우리가 내려놓고 할 수가 있어야 될 것이다. 그리고 뭐 같은 교회 안에 동료들일지라도 교회에서 우리가 같이 무슨 행사를 한다. 뭐 내년에 또 저희 교회가 60주년이지 않습니까? 60주년 맞이 뭐 기념으로 뭐 행사를 한다. 그럼 이제 교회에 뭐 조직을 할 수도 있겠죠. 무슨 팀, 무슨 팀. 그래서 조직 안에 팀이 만들어서 같이 60주년 행사를 놓고 뭔가 일을 맞춰서 봉사를 할 때, 그때 각자 저마다 생각이 다른 것입니다. 뭐 데코팀이 있고, 뭐 역사 무슨 팀이 있고, 뭐 예를 들자면요. 살짝 그렇게 좀 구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좀 예결산 위원회 때 60주년 관련돼서 우리 그래도 60주년이니까 이거 그냥 보내면 되겠습니까? 교회 그 역사가 이렇게 됐고 전통이 있고 감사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교인들이 같이 정체성에 대하여서 같이 공감하고 우리 교회에 대한 어떤 기반을 다시 세워나가는 날로 마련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관, 이거 꼭 관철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데코레이션 꼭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들을 귀담아 듣지 않고 막 관철하고 내 자유를 자꾸 주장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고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들을 관철시키지 말고 서로의 이야기들을 귀담아 듣고 자기의 권한과 권리를 좀 내려놓고 가장 합리적이고 교회의 전체 유익이 되는 일들을 위해 교회를 세우는 일 앞에 내 자존심과 권리를 내려놓고 주님이 증거되도록 교회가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느끼도록 해줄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복음을 위한 바울의 겸손한 순종을 보십시오. 25절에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은 그들의 제안을 순순히 받아들여서 따르죠. 바울은 이 문제와 관련해서 그들을 기쁘게 해주고자 하였습니다. 대신 바울은 기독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에게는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결의한 것과 같이 조금도 부담을 주거나 강요하지 말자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순순히 제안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26절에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저희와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에 만기된 것을 고하니라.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라고 말한 바가 있죠. 바울의 이 행동 원칙은 공언된 행동 원칙이요, 모든 신자들이 받아들여야 할 원칙일 것입니다. 믿음을 훼손하는 자들에게는 대항해야 하겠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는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을 감당해야 한다. 바울이 행한 것은 결코 타협적인 자세가 아니라 사랑으로 가기 위한 진정한 연합인 것이죠. 진정한 연합. 그래서 진정한 연합, 진정한 에큐메니칼. 에큐메니컬이 무조건 나쁜 단어가 아닙니다. ecumenical이 연합이라고 하고 함께 하는 것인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ecumenical을 우리는 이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니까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연합하면 그것은 큰일 나는 문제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 그랬던 것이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위하여 유대인들의 눈높이에 맞게 비본질적인 것이라면 수용해줬던 것이다. 그리고 내 권리를 낮춰서 관철시키지 않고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들을 얻기 위하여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이 지혜를 구하였을 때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행해줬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 준수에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알았죠. 그러나 여전히 율법에 매여 있는 연약한 유대인 형제들을 얻기 위해 자신을 낮추고 순종한 것입니다. 복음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자신의 자유를 기꺼이 내려놓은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에도 이런 겸손한 순종이 필요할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겸손의 문제일 것입니다. 겸손. 그들이 조금이라도 율법 준수를 행한다, 옛스러운 고집을 강조하고 있는 자들을 그건 무조건 잘못됐다고, 그거 막 그렇게 하면 되겠냐 그러면서 그것은 우리가 조금 더 지혜롭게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복음을 가로막지 않기 위해 내가 지는 불편함, 오해받는 억울함 내려놓아야 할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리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들을 세우기 위한 사랑의 순종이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각기 다 다른 배경과 생각들을 가지고 모였습니다. 이럴 때 서로의 영혼들을 존중하고 그들을 얻기 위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얻기 위해, 교회를 그리고 바르게 세우기 위해 교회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를 머리로 두고 지체가 되기 위해, 참된 연합을 하기 위해 바울처럼 낮아지고 순종하는 겸손이 필요한 것입니다. 복음의 본질은 좁아야 됩니다. 복음의 본질은 좁고 그 문턱이 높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타협하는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본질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이면서 교회의 오랜 전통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은 문턱이 낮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곳 안에는 융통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곳 안에서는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내 자유도 내 권리도 내 자존심도 내려놓을 수 있는 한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쓰시는 사람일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바울이 보여준 믿음의 자세를 보았습니다. 잘못된 소문과 오해 속에서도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지혜롭게 순종하고 또 복음을 위해 자기 자유와 권리를 내려놓는 겸손을 보였습니다. 바울의 순종은 결코 타협이 아니었습니다. 진리를 굳게 붙든 채 연약한 자들을 세우기 위한 사랑의 순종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때로는 억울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내 자유를 제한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복음을 가리우지 않고 교회를 세우며 영혼을 얻는 길이라면 기꺼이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보여준 겸손한 순종은 결국 복음의 문을 열고 교회를 세우는 능력이 된 것이죠. 우리도 주님 앞에서 바울처럼 겸손히 낮아지고 복음을 위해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교회를 세우시고 복음을 전파하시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바울 사도의 순종과 겸손함, 복음의 역사를 위해 비본질적인 한도 안에서 자기의 권리와 자유를 내려놓고 성도의 유익을 돌아보았던 겸손한 순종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에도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